안녕하세요. 박가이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세면대 배수구 교체하는 모습을 보시겠는데요. 실리콘 고정자리를 커터칼로 떼어주고요. 이렇게 어깨로 살짝 들면서요, 다 빼지 마시고 긴다리 받침을 이렇게 살짝 보여줍니다. 이 세면대가요, 이걸 안 받쳐주면 잘못하다 파손되니까요, 꼭 받치고서 해주세요. 이곳이 누수돼서요, 새 것으로 교체할 건데요. 영상 차분하게 좀 끝까지 잘 봐주세요. 아랫부분은 그대로 쓸 거니까요, 빼서 놔두시고요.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줍니다. 배수구가 따라 돌면요, 이렇게 체라 워터펌프 플라이어로 잡아주시고 풀으시면 됩니다. 풀 때는 항상 시계 반대 방향이고요. 처음 분해 조립 하시는 분들은 이거 빼시면서 순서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조립하실 때 그게 편합니다. 이게 안 해보신 분들은요, 이 바킹 하나만 이거 반대로 껴도 물이 셉니다. 이것은 빼서 버릴 거니까요. 이렇게 공구 사용해서 잘 안 빠지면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로 들어가고 빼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버릴 겁니다. 비슷한 원터치 배수구인데요. 사용이 참 편리하게 나왔습니다. 청소가 간편합니다 라고 써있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먼저 거보다는 좀 든든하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이렇게 누르시면 잠기는 겁니다. 물이. 빼시고 머리칼 청소할 때도 좋겠죠. 이제 하나하나 빼겠습니다. 빼실 때는 모양 봐주시고요. 순서대로 바닥에 놓고 조립은 역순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빼실 때는요, 모양을 잘 봐주시고 그대로 순서대로 바닥에 놓습니다. 이게 볼록 올라온 게 상부입니다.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 이 순서대로 놓고 모양을 잘 기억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내려 껴주시면 되는데요. 이 바킹이 위로 이렇게 두 줄 된 게 상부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 껴만 놓으면 됩니다. 이제 역순으로 조립을 할 건데요. 상하 확인하시고 이렇게 볼록 올라온 게 상부로 올라갑니다. 세면대 하부에 보면 이렇게 골이 파져 있습니다. 이렇게 껴주시고요. 두 번째 조립하겠습니다. 순서대로 그냥 껴주시면 됩니다. 와샤 역할을 하는데요. 이제 너트를 조이는데요. 민자 부분이 위로 가야 됩니다. 조일 때는 시계 방향이요. 잘 들어가죠? 이렇게 손으로 꽉 조여 놓고요. 체라 워터펌프 프라이어라고 이게 설비하시는 분들은 다 갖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늘키면 되고 큰 것도 다 조일 수 있습니다. 웬만한 건 다. 이렇게 간격을 맞춰 갖고요. 공구 사용해서 조이면 됩니다. 이거 구입은요, 네이버에 치시면 이 가격대도 이거 뭐 그렇게 저렴합니다. 이거 209 가격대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외부 설명란 봐주세요. 이것도 뭐 메이커는 또 비싸더라고요. 이렇게 조여주시고요. 하부 배수구를 낍니다. 이게 주름관으로 돼 있어 갖고요. 냄새 안 올라오게 이렇게 S자 모양으로 만들면 됩니다. 이 모양은요, 손으로 맘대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물이 고여있게 해갖고 냄새가 못 올라오게 하는 겁니다.
이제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껴주시고요. 한 번만 누르면 물이 잠기는 겁니다. 한 번 더 누르면 물이 빠지고요. 청소하실 때는요, 이렇게 들어 빼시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채널 많이 사랑해 주세요. 설명란 봐주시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요, 외부에 입금글 주시면 성실히 답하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냥 들어 빼면 되는 겁니다. 청소하실 때는. 이게 편리한 거에 비해서는 엄청 싸는 겁니다. 이렇게 물을 틀어 두시고요. 조립 부분에 물이 어디 새는 데가 없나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긴 다리 카바를 조립하시면 됩니다. 이 다리형 세면대 참 요즘은 보기 힘든데 어떻게 하게 돼서 영상에 올리게 되었는데요. 정위치에 놓으시고 실리콘 고정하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도 살펴주시고요. 저희 채널은요, 금속, 생활 꿀팁, 힐링 3개 카테고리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